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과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물체가 한 일과 나중 속도를 이렇게 한번 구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은 여기에 있는 문제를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그림, 그림을 한번 이해를 해보면서 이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 나름대로 한번 구상들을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지금 빨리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봤어요? 자, 그러면 문제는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질량 오 점 오 킬로그램의 물체가 사십오 도인 경사면을 내려가고 있대요. 이랬을 때 물체와 경사면 사이의 운동 마찰력의 크기는 사십오 뉴턴으로 이렇게 주어진대요. 자, 그랬을 때 출발점에서 초기 속도가 삼 점 오 미터 퍼 초라고 할 때 경사면 아래 육십오 미터 지점에서 물체가 한 일과 나중속도 V를 이렇게 구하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고, 이 그림을 먼저 한번 이렇게 보고 위에 있는 문구를 생각을 해보고 나서 아, 이게 이 뜻이구나 라고 하는 거를 지금 직관적으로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문제 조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경사면이 있고 그리고 물체와 물체와 경사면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이렇게 마찰력이 있어요. 그랬을 때 물체가 여기 초기 속도를 가지고 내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 경사면은 몇 도였었냐면 사십오 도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얼마나 내려갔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육십오 미터를 내려갔을 때 이때 여기에 있는 나중 속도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나중 속도를 구하기 전에 물체가 한 일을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하는 문제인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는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갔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물론 여기에서 질문한 걸 보게 되면은 일에, 일에 대한 정의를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그동안 여러분들은 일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 일이라고 하는 자체는 어떻게 정의가 돼요? 여러분들이 먼저 일에 대한 정의를 알아야 돼요. 이 문제를 풀려면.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일 이렇게 쓰고 나서 간단하게 일에 대한 정의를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럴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물체를 여기에 이렇게 물체를 이렇게 그릴게요. 물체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행을 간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여행을 갈 때 짐을 싸가지고 여행을, 여행 물체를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틀림없이 여러분들은 이렇게 어떤 각도로서 물체를 이렇게 끌고 가게 될 거예요. 그렇죠? 다음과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물체를 끌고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틀림없이 여러분들은 지금 물체를 이동시키고 있기 때문에, 힘을 가해서 이동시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을 하는 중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힘으로써 이렇게 표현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힘을 이렇게 가하고 있는데 실제 지면하고 평행한 방향으로 이렇게 우리가 프로젝션을 시키게 되면은 여기는 이렇게 F 코사인 세타로서 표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수평 방향으로 만약에 S라고 하는 이만큼 거리만큼을 이동시켰다라고 해봐요. 자, 그러면 일에 대한 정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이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힘을 가해서 물체를 이동시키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힘에 대한 X성분은 F의 코사인 세타인 거고 이동거리를 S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이동거리는 이만큼 어떤 거리라고 봐요. 이만큼을 이동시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에프에스의 코사인 세타 형태로 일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를 이렇게 쓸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써놓고 나서 우리가 이 문제를 적용을 이렇게 시키려고 한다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힘이라고 하는 게 저 문제 조건에서 도대체 얼마인가 하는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동거리는 얼마인가 하는 생각을 해봐야 되고, 여기는 실제는 이동거리, 다시 말해서 변위가 되겠죠? 지금 보면은 변위는 육십오 미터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각도가 얼마인가 하는 이 생각을 이렇게 해서 실제 문제 조건에 맞게 여기에다가 적용을 시켜서 적용을 시켜서 논리전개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은 나머지는 상수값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저쪽에서 보면은 눈에 보이고, 일단 먼저 결정을 할 게 힘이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현상에서 먼저 힘을 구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이 실험 모델에서 힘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실험 모델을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뉴턴의 이 법칙을 적용을 시키려고 하면은 자유물체 그림을 먼저 그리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를 자유물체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볼까요? 자, 그러면 지금과 같은 경우에 물체는 이렇게 빗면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좌표축을, 좌표축을 여기 이렇게 질량 중심을 중심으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잡을게요. 빨간 축으로 이렇게 잡을게요. 이쪽을 우리가 X축이라고 하고 이쪽을 Y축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프라임을 이렇게 붙일게요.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어떤 게 있어요? 힘은 틀림없이 물체가 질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질량은 지금 M이라고 놓을게요. M이라고 하는 질량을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틀림없이 이렇게 중력이 있을 거예요. 엠지라고 하는 중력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각도가 이렇게 세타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쪽을 성분분해를 하게 되면은 요만큼 이쪽 길이, 이쪽 길이로 이렇게 그림자 벡터를 하나 만들 수가 있고, 또 하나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림자 벡터를 하나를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지금 중력은 수직으로 내려가고 있겠죠. 여기 지금 보면은 중력은 그쵸? 이 방향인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에 보면은 Y축 방향의 성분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엠지 하고 나서 각도 세타가 이쪽이기 때문에 여기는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쪽 X축 방향 성분은 어떻게 돼요? 여기는 엠지 사인 세타로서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중력을 성분분해해서 표현을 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어떤 힘이 있어요? 지금 보게 되면은 물체가 접촉을 하고 있죠? 여기 경사면하고. 그러면 위쪽으로 수직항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쪽으로 수직항력이 있어요 하고 이렇게 써줄게요. 자, 그리고 문제 조건에서 보게 되면은 또 하나 뭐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마찰력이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쪽으로, 뒤쪽으로 지금과 같은 경우에 운동 마찰력이 이렇게 있는 경우로 우리는 이렇게 자유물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물론 지금 여기서 가속도 방향이라고 하는 자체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경사면을 따라서 내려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자유물체 그림을 이용을 해서 힘을 성분분해해서 표현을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이제 힘을 구할 거예요. 자, 그러면 힘이라고 하는 자체는 어떻게 되겠어요? 알짜 힘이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는 이 자유물체 그림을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하게 되면은 물론 지금 X축 방향이, X축 방향의 힘이겠죠? 아, 여기를 프라임으로 썼으니까 X prime축 방향의 힘이겠죠? 자, 그러면 그 힘은 엠지 사인 세타가 있네요. 엠지 이렇게 사인 세타가 있고, 사인 세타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어떤 힘이 있어요? 반대쪽으로 지금 보면은 마찰력이 있죠? 마찰력이 있으니까 마찰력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잘 안 보여서 잠깐만 안 보일지 몰라서 약간만 다시 이렇게 한번 써줄게요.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힘은, 힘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과 같은 경우에 움직이는 방향이 여기 경사면에, 경사면에 평행한 방향이기 때문에 Y축은 지금 굳이 고려를 할 필요가 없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힘을 찾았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힘의 정체가 이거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저쪽에 있는 상수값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되겠네요. 질량이라고 하는 자체는 오 점 오 킬로그램이라고 했고, 오, 아, 오 점 오가 아니네요. 오십오네요. 여기가 오십오 점 공 킬로그램이 이렇게 있을 테고, 그렇죠? 자, 그리고 중력가속도는 우리가 구 점 팔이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구 점 팔공 미터 per 초의 제곱으로 이렇게 쓸게요. 자, 그리고 사인 세타는 지금 몇 도예요? 사인 세타라고 하는 자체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 알겠지만 여기가, 여기가 지금 세타예요. 여기가 세타면은 우리가 이쪽이 세타가 이렇게 될 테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사인 세타는 사십오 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사인 사십오 도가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 거고, 사십오 도가 돼요. 자, 그러면 사십오 도가 이렇게 될 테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여기 보면은 마찰력이 있죠? 마찰력은 지금 방향이 반대니까 마이너스가 붙을 테고, 그리고 마찰력은 문제 조건에서 사십오 점 공 뉴턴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십오 점 공 뉴턴으로 이렇게 마찰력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지금 계산기를 가지고 직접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계산을 해봐요. 자, 그러면 여기는 오십오 곱하기 구 점 팔이 될 테고, 그리고 사인 사십오 도를 곱해줘야 되겠네요. 사인 여기가 사십오 도를 이렇게 곱해주고, 그리고 빼기 사십오 뉴턴이 있네요. 빼기 여기가 사십오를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값 자체는 삼백삼십육 점 일삼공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지금 유효 숫자를 이렇게 세 자리로 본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우리가 얼마를 쓸 수가 있냐면 그냥 옆으로 쭉 쓸게요. 여기는 지금 보면은 삼백삼십육, 삼백삼십육 한 다음에 지금 힘이기 때문에 단위는 뉴턴이겠죠. 이렇게 뉴턴으로 써주면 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우리는 힘을 찾았어요. 힘을 이렇게 찾고 나서 여기를 찾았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였었어요? 첫 번째 문제 여기를 이렇게 일 번이라고 한다면 힘을 찾고 나서 이를 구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치? 여기서 문제에서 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일이라고 하는 자체는 위에서 썼던 것처럼 힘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여기 보면은 힘에다가 사인 코사인 세타를, 아, 사인 S의 이동거리에 코사인 세타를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건데, 근데 힘이라고 하는 자체는 지금 여기 보면은 삼백삼십육이라고 하는 걸 찾았어요. 삼백삼십육 뉴턴이 될 테고, 그쵸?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를 이렇게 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S라고 하는 자체는 지금 보면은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간 이동 거리예요. 그러면 얼마예요? 육십오 미터를 내려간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는 육십오 점 공 미터를 내려갔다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를 조심해야 돼요. 코사인 세타를 쓸 때 코사인 지금 몇 도로 써줘야 될까요? 여러분들 생각에 몇 도로 써줘야 될까요? 사십오 도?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코사인 값은 사십오 도가 아니라 영 도예요. 왜 여기가 영 도일까요? 여러분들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 영 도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지금 그림에서는 지금 보면은 변위 방향하고 변위 방향하고 그리고 또 하나 힘의 방향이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 저걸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쪽을 X prime 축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수평축으로 이렇게 잡는다라고 한다면 물체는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중인 거냐면 물체는 여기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 지면은 지금 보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바로 이렇게 됐을 때 힘이라고 하는 방향은 지금 이쪽 방향이에요. 그렇죠? 힘의 방향과 지면의 방향 자체가 서로 지금 수평이에요. 수평으로 된 다음과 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 그림을 이쪽에다 새로 그린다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은 구조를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영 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은 지면에 대해서 세타라고 하는 여기 각도가 세타인 거죠. 세타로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 건데 실제 지금 저 상황에서는 지면에 대해서 수평으로 끌고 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힘과 변위의 방향이 서로 같은 방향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영 도가 들어가 줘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 조심해야 돼요. 그래 놓고 여기를 계산하게 되면은 이건 뭐 곱하기니까 여러분들이 금방 할 거니까 여기는 삼삼육 곱하기 육십오네요. 육십오. 사인 영 도는 일이니까 이걸 곱하게 되면은 이일팔사공이 나오네요. 여기가 이일팔사공이 나오는데 공줄이겠죠? 줄이 나오는데 우리는 여기를 지금 세 자리로 이렇게 쓰기, 쓰기 때문에 여기를 제가 이 점 일팔 곱하기 십의 몇 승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네요. 십의 사 승 줄로 이렇게 쓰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첫 번째 이를 이렇게 찾았어요. 이를 첫 번째 구하라고 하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나중 속도를 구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여기에서 나중 속도를 구하라고 하고 있는데 나중 속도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을까요? 여기 혹시 아이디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나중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아까 제가 문제를 설명을 할 때 언지를 줬는데 일 운동에너지 정리를 이용을 하면은 구하기가 쉬워요. 자, 그러면 일 운동에너지 정리라고 하는 자체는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었었냐면 일 운동에너지 정리라고 하는 자체는 다음과 같았어요. 일이라고 하는 자체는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라고 하는 이게 일 운동에너지 정리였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식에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겠죠. 이쪽은, 이쪽은 어떤 꼴이냐면 여기를 정리를 하게 되면은 여기는 운동에너지의 나중치에서 이렇게 운동에너지의 초기치를 빼준 형태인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에너지의 나중, 여기 이쪽에 그 나중 속도가 들어있을 거니까 이쪽 입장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여기는 나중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자체는 이렇게, 아, 이쪽은 일인 거죠. 여기가 일에다가 일에다가 여기를 잠깐만 새로 지우고 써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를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일에다가 이쪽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쪽에다가 이렇게 초기 운동 에너지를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식에 의해서 여기를 놀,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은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이라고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쪽은 이분의 일 엠브이의 나중 속도의 제곱이라고 하는 자체는 여기에 일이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에 일이 이렇게 있고, 물론 이 일은 지금 여기서 구한 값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운동에너지의 초기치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쪽은 이분의 일 엠브이의 초기 속도의 제곱꼴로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나중 속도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나중 속도 입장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고 여기를 나중 속도 입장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나중 속도라고 하는 거는 여기 고로 이렇게 쓰고 나서 제곱을 벗겨서 쓸게요. 그러면 루트 형태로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형태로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여기는 틀림없이 분수꼴이 들어갈 테고, 여기를 이를 곱해주고 m으로 나눠줄게요. 그러면 나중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위에 일에 이렇게 두 배가 될 테고, 나머지 다 없어지고 여기는 속도 초기치의 제곱 형태로 이렇게 나올 테고, 아래쪽에는 어떤 게 남아요? 질량으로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질량으로 나눠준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렇게 나중 형태에 대한 일반적인 식이 되겠네요. 그렇죠? 나중 속도에 대한 일반적인 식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은 값을 이렇게 유도를 했어요. 유도를 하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에다가 값을 대입하면 되겠죠? 값을. 그래서 나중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여러분들은 루트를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 질량은 아까 얼마 했었어요? 오십오 킬로그램이라고 이렇게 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두 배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 일이라고 하는 자체는 이 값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 점 일팔 곱하기 십의 사승 줄이 되는 거고, 에너지 단위니까 줄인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플러스가 이렇게 있고 초기 속도의 제곱이 있네요. 초기 속도는 여기 보면은 삼 점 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삼 점 오공, 그리고 속도니까 미터 per 초겠죠. 이거의 제곱 형태가 되네요. 제곱 형태 값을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이기 때문에 여기는 미터 per 초로 나오겠네요. 미터 per 초로 이렇게 나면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나중 속도가 되, 되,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문제를 다룬 거냐면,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경사면에서, 물론 마찰력을 고려, 고려한 이런 경사면에서 물체가 초기 속도를 가지고 내려올 때 물체가 어느 정도 거리, 거리를 이동한 후에 첫 번째는 뭐냐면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있는 일에 대해서 먼저 한번 구해봤어요. 일에 대해서 먼저 한번 구하고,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나중 속도에 대해서 구해봤어요. 먼저 물체가 한 일을 구할 때는, 일을 구할 때는 우리는 일의 정의를 잘 이해를 하고, 이거를 우리가 저쪽에 있는, 저쪽에 있는 저 실제 모델을 다음과 같이 자유물체 그림을 이용을 해서 힘을 찾아서, 힘을 찾아서 여기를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돼요. 여러분들은 힘을 찾아서, 힘만 찾으면은 나머지 여기는 계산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일에 대한 정의를 논리 전개를 할 때 여기에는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걸 조심해줘야 돼요. 이 코사인 세타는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은 지금 이것처럼 변위와 힘의 방향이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간단하게 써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지금 보면은 힘하고 그냥 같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쓸게요. 변위의 방향 자체가 변위의 방향이 같아요. 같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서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자체는 영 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먼저 요거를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런데 헷갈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일을 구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나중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일 운동에너지 정리에 의해서, 왜냐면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자체가 여기서 보면은 참고로 쓰게 되면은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자체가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꼴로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쵸? 여기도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일 운동에너지 정리에 의해서 이거를 분해해서 쓰게 되면은 나중에 의한 나중에 운동에너지 그리고 초기 운동에너지가 있겠죠? 그랬을 때 우리는 나중 운동에너지 정도, 나중 운동에너지 입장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식 자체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중 속도가 들어있어요. 이 속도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일반식을 구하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그동안 구해왔던 값을 대입을 해서 이렇게 나중 속도를 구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논리전개를 해서 이해를 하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일에 대한 정의와 일과 운동에너지에 대한 정리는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여러 가지 다양한 예제들을 통해서 꼭 숙지들을 해놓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열심히들 들어주셔서 고맙고 수고들 많이 했어요. 수고들 했어요.